그지? 맞지?
아빠 이거 산타가 선물 넣는 것 같아요.
그지? 너 산타 있냐 없냐?
안 믿어요.
왜?
엄마가 어렸을 때 제가 그
어.
엄마가?
엄마가 어, 산타가 준 선물이라고 저한테 줬을 때 제가 계속 왜 산타 편지 왜 없냐고 막 그래 계속 짜증나서 엄마가 산타 없다 그랬어요.
어. <laughs>
엄마가 언제?
엄마 진짜
야, 너 그럴 게 어딨냐, 너는.
아니야, 엄마가 언제? 네가 알아차렸지.
엄마 산타 따윈 없다 그랬잖아. 엄마 산타 따윈 없다 그랬잖아.
지.
산타.
야, 야, 내가 언제 그랬어?
난 기억나. 아 진짜라니까.
너 나 나쁜 엄마로 봐.
야, 산. 아, 정말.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냐?
아, 정말 너무하다. 너무해. 산타 따윈 없다.
야, 이 세상에 어떤 엄마도 그렇게 말을 안 한다. 꿈깨 그랬나? 제가 그랬나요? 기억이 제대로 안 나는데 하도 따지고 들고 캐물어서 제가 귀찮아서 어차피 알 건데 그냥 빨리 알으라고.
아차차차, 현지야, 아직 거기 있지? 어머, 너 정말 말을 알아듣는구나? 근데 현지야, 아빠가 응가 싸라고 했는데 장난만 치고 있으면 어떡해.
아빠 얘, 아빠 현지 지금 휴지 씻고 있어요.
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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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 뭐하니? 얘 봐, 너무. 야, 너 주윤발이야?
한바탕 소동이 끝나고 다시 열심히 현지의 집을 짓고 있는 가족들. 염소의 취향에 맞춘 현지의 계단식 핑크하우스가 완성됐네요. 우와, 현지는 정말 좋겠다. 현지가 좋아하는 두루마리 휴지까지 맞춤형으로 지어진 러브하우스. 현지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
집 예쁘게 꾸몄다, 그지?
진짜 예쁘다.
그지, 예쁘지?
현지도 무척 마음에 드는 것 같죠?
그거, 야, 그거 염소야. 왜 그러는 거야?
<laughs> 휴지 씻고 있어요.
휴지 맞지? 딱 해줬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 뿌듯하더라고요. 예.